예, 안녕하세요. 예, 난자감신사 박형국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 일단 오늘 후쿠오카 왔는데 비가 오네요. 비가. 아우, 등 아파 갑자기. 지금 현재 나카스강 앞에 와 있습니다. 일단 비가 오는데, 어, 비가 오는 나카스강 참 적적하네요. 혼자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촬영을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현재 나카스강입니다. 비가 오고 있는데, 와, 물이 엄청 많이 찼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비가 오고 있는 상태고, 아, 등에 갑자기 담이 왔어요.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묵을 숙소는 저쪽 피부스 호텔 보시면은 위쪽에 보시면 피부스 호텔, 저 현재 저쪽에 지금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 저는 이제 강변브루에서 이스트 오늘 묵을 예정입니다. 오늘 갈 곳은 지금 비가 오는 날에는 일단은 우동이죠, 우동. 좀 이런 날씨에는 시원한 따뜻한 국물 먹어주면서 이제 한 사발이 해야죠, 오늘. 그래서 구월달 구월 구일입니다. 구월 구일. 현재 나카스강이 여기 보시면은 그랜드 하얏트 호텔 바로 뒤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랜드 하얏트 호텔 바로 맞은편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 옆에 바로 이제 그 캐널시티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지금 가는 곳이 우에스토 우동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이제 프랜차이즈로 굉장히 유명한 우동이에요. 여기는 이제 후쿠오카 쪽, 이제 후쿠오카 프랜차이즈로 유명한 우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기 때문에 한국에도 와 있어요. 이미 한국에도 와 있는데 그 서울 쪽에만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역시나 그 일본에서 파는 그 모든 그 음식들을 팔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우에스토에서 가장 유명한 그 우엉팀 우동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밖에 사람이 얼마 없고, 하지만 오늘 <laughs> 여행하는 사람 역시나 한국인들의 목소리는 어디서나 들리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캐널시티를 겉으로 한 바퀴 돌아서 지금 현재 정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문 쪽으로. 정문에 보면은 캐널시티 그 본관이 있고, 그리고 별관이 또 옆에 하나 있어요. 거기에 이제 뭐 자라라든지 유니클로, 그 다음에 프랑프랑 이런 가게들이 들어와 있어요. 옷가게라든지 이런 쇼핑몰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한 열 시 조금 넘었거든요. 아침 열 시 조금 넘었는데 아마 가면 사람이 있, 있을까요? 없겠죠, 일단은. 왜냐면 그 저기 보통 웨스트 우동은 이십사 시, 이십사 시 운영하거든요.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뭐 아침이든 저녁이든 뭐 술 먹고 새벽 늦게 가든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우동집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저기 보면은 저 녹색 건물 자체도 캐널시티입니다. 캐널시티 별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쪽에도 많은 몰들이 들어와 있는데 어, 저쪽에 퀄리티 높은 몰들이 크게 크게 들어와 있고요. 저쪽 바로 앞에 그러니까 일 층에 오에스트라고 저 빨간색 간판 보이십니까? 그쪽에 보시면은 오에스토 우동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갔는데 저번에 여행 왔을 때는 불이 나가지고 화재 때문에 이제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텐진점 가서 먹었는데 이번에는 캐널시티 하카타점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널시티 바로 앞이에요. 바로 일 층. 어, 그리고 여기가 코코이 지방이라 해가지고 여기도 맛있어요. 여기도 카레 전문점인데 아우 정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카레하고 조금 맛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카레랑 하이라이스랑 개념이 좀 비슷비슷한데 일본은 확실히 다르게 생각하더라고요. 카레는 카레고 하이라이스는 하이라이스고 다르게 생각하더라고요. 캐널시티 건물에서 많은 것들이 들어와 있죠. 에이치엠, 프랑프랑, 글로벌워크, 유니클로, 자라 들어와 있는데 이 길을 건너면은 이제 오에스트 우동이 나옵니다. 이 녹색 건물 바로 일 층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 보면은 오에스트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오에스트 우동 이십사 시간 우동집입니다. 여기 되게 맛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가격이 있어요. 맛있겠죠? 있고 지금 또 여름이라서 시원한 우동 같은 것도 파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왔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국어 메뉴판도 있습니다. 덮밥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이 메뉴를 <laughs> 시켰는데 요 세트 하나, 요거 세트 하나, 요거 세트 하나랑 요거 유부초밥 하나랑 카마타마, 카마타 멘타이코 카마타라서 명랑 카마타라고 있습니다. 명랑 카마타마 요걸 시켰거든요. 메뉴를 많이 안 시켰는데 좀 놀라시네요. <laughs> 지금부터 전부 먹을 수 있냐고 그러는데 전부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유부초밥이에요. 일단은 빛깔 보시면은 아, 이뻐요, 이뻐. 완전 다르죠? 일단 유부초밥부터 먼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유부초밥이 아니, 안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을 보면은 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일단 처음 씹었을 때 와, 이 유부의 그 즙 있잖아요. 음, 음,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단 메뉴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유부초밥 하나 먹었는데 어, 굉장히 맛있네요. 음, 이건 생강이에요, 생강. 음, 생강인데, 어, 음, 음. 생강이 매운맛은 좀 덜 나고 향이 좀 진하네요. 유부초밥 좋아하시는 분이면 진짜 일본에 와서 유부초밥을 꼭 먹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두 번째 나온 음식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카마타마입니다. 카마타마. 카마타마. 비벼 먹는 음식이고, 요거는 이제 그 그냥 텐동, 밥, 밥이죠, 밥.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어, 야채튀김, 그러니까 에비 텐동에서 새, 저는 새우, 새우튀김 어, 야채 있는 걸 같이 이렇게 덮밥으로 가져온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바로 우엉. 우엉 우동에다가, 우엉튀김이죠. 우엉튀김에다가 같이 고기를 넣어가지고 만든 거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 카마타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간장을 넣어서 먹는 건데, 일단 간장 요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고 일단은 노른자를 쓴 다음에 비벼줍니다. 요게 명란이에요, 명란. 보시면 명란이에요, 명란. 잘 비벼주겠어요. 일단 이걸 비벼줘야 돼, 빨리. 와, 아, 색깔 보면 색깔이 어, 치즈, 치즈 볶기 색깔인데 굉장히 연한 치즈 볶기 색깔이에요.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우동인데 굉장히, 아, 일단 우동 자체가 <laughs> 말도 안 되게 부드러워요. 음, 음. 그리고 계란의 그 노른자의 담백함과 그 명란 자체의 그 특유의 맛 있잖아요. 그 짠맛이 조금 간을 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먹을 때마다 명란의 알들이 입에 같이 딸려 들어오는데, 어우, 너무 맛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우동은 일본 우동 자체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먹을 때 되게 혹독하면서 끝은 되게 쫀득쫀득해요. 음, 어떤 느낌이면 떡을 씹는 느낌? 모찌를 씹는 느낌, 모찌.
음, 명란이 들어오면서 입에서 녹는데, 와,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다 먹었습니다. 어, 이게 되게 매콤해요 또. 그리고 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매콤매콤하네요. 아, 두 번째 먹을 거는 바로 니규우동입니다. 니규. 보시게 되면 와, 비주얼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고기, 고기 하고 오뎅 같은 거 하나 있고 이게 우엉 튀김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괜찮아 보이면서도 비주얼이 별로 없어 보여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따로 이렇게 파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파, 쪽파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데코 토핑을 올릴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또 튀김 토핑이 있습니다. 튀김 토핑. 튀김 토핑을 올려줘야 됩니다. 이게 또 이게 장난 아니죠. 이번에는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기 봐. 고기. 와. 음, 음. 고기 맛이, 음, 뭐지? 음, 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여기 자체적으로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달달하고 간장? 살짝 단맛이 나네요 고기에서. 식감은 어떤 거냐면 우리 대패 삼겹살 그런 느낌이에요. 대패 삼겹살 데친 느낌? 음, 음. 여기 오보텐? 코보텐? 하여튼 우엉튀김이라고 하네요. 우엉튀김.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대박이다. 어? 좀 쌉쌀한 맛 나면서, 어? 음, 음. 이게 고기 자체에서 단맛이 나는데, 그 다음에 여기 고기 자체의 단맛에서 나는 걸 이 우엉 자체의 쌉쌀함이 좀 잡아줘요. 그 튀겨져 있으니까 오, 되게 맛있다. 식감이 아삭아삭한 식감? 음. 우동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와, 대박인데? 와, 와, 국물 대박이다 진짜 이거. 와, 이 국물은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국물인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한 느낌? 깔끔한 느낌? 뭐지 이거? 어, 뭐야 이거? 우엉, 고기, 면, 우동삼합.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거는 새우, 새우튀김하고 야채튀김 같이 들어가 있는 덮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새우 에비동, 에비동. 음. 실해요, 실해. 음. 음. 이렇게 맛있어, 이거. 와, 오늘 한 오 킬로그램 찔 것 같은데, 느낌이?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와, 이 카마타마, 이, 요, 나는 오늘 먹었던 것 중에 요게 굉장히 맛있어요. 요 국물 자체가 어, 진짜 맛있네요. 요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 진짜 맛있고, 그 다음 덮밥이 전체적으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총 밥을 먹었는데 굉장히 이만 원 조금 넘었을 것 같아요. 이천, 이천 원 조금 넘었을 것 같고, 와, 이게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 평소에 먹는 음식량의 한 일 점 이 배 정도, 한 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먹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활동을 해야 될 시간이 많기 때문에 좀 일부러 에너지 충전을 좀 많이 한 부분이고, 일단 계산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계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좀 너무 많아요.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래서.